안녕하십니까. 쎈조비 시사만평으로 보는 오늘의 이슈 서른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돈 먹는 짐승 엘에이치 임직원 삼백오십삼 명이 자기네가 주도적으로 하는, 그러니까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임대주택 사업을 하는데 거기에 임직원이 삼백오십삼 명이나 입주해 있다는 국정조사 관련된 내용이 동아일보에 실렸습니다. 오늘 변창흠 사장의 이제 이 엘에이치인데요. 법적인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도대체 누구한테 배웠길래 맨날 우리나라는 지금 법적인 문제는 없고 윤리적 문제는 좀 있을 것 같다. 윤리적, 도덕적 문제지 법적인 문제 없다. 이 말이 왜 이렇게 유행어처럼 되는지 참 대한민국 앞날이 깜깜합니다. 변창흠 사장 같은 경우는 청와대 뭐 김모 수석에 의해서 뭐 같은 뭐 쪽으로 해서 낙하산이라고 하는 말이 끊임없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사장입니다. 이거는 더, 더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금지시켜야죠. 이게 무슨 후진국도 아니고. 아, 자기네들이 주거 취약계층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그렇습니까? 임직원이, 그러면 엘에이치 임직원이 주거 취약계층이라고 하면은 도대체 다른 중소업체 사장들은 다 뭐 어떻게 됩니까? 대한민국에. 물론 주거 취약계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금지시켜야죠. 사장이 나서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답답합니다. 자, 어쨌든 돈 먹는 짐승 패러디, 재미로 보는 패러디입니다. 엘지전자가 이십오만 원대 무선 이어폰을 내놨습니다. 무선 이어폰 시장은 원래 애플이 에, 어, 주도적으로 잡고 있고, 그 다음 일부를 삼성전자 뭐 이렇게 하고 중국 업체들이 에, 점령하고 있는데요. 엘지전자가 이십오만 원대 무선 이어폰을 어, 선보이면서 삼성보다는 십만 원, 어, 비싸게 돼 있습니다. 삼성은 한 십오만 원대 무선 이어폰이 있는데요. 뭐 엘지 얘기로는 소음을 자동 제거하는 마이크 기능까지 있다고 하는 어, 이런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어쨌든 양사 간에는 엘지와 삼성그룹 자체는 구본무 회장과 이재용 부회장 간의 사이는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 저 구광모 회장하고 양사 간의 끊임없는 경쟁과 싸움 이런 것이 전통적으로 어, 이어져 와 있습니다.
일단 이, 그런 차원에서, 어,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한번 쉬어가시죠. 산다는 것은 힘겹게 서 있기도 하는 때가 많습니다. 자, 국제적인, 어, 뉴스 이슈인데요. 동토의 펭귄 황제들 패러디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우정이 있다고 침묵해서는 안 된다. 터키와 사우디 간 분쟁은, 터키와 사우디 간 갈등은 분쟁이 아닌 정의의 문제다. 그러니까 터키와 사우디 분쟁 아닌 정의 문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워싱턴 포스트에다가 기고를 한 내용입니다. 왜 기고를 했느냐? 카슈끄지 워싱턴 칼럼니스트가 작년 이맘때 터키 대사관, 에, 터키에 있는 대사관에 와가지고 피살을 당했습니다. 일 주년 됐는데 아직도 누가 정확하게 죽였는지 밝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진실은 뭐 아직 남아있다는 겁니다. 물론 뭐 열한 명이 기소돼서 뭐 다섯 명이 사형 선고까지 받았다고 하는데 사우디에서는 이 터키 대통령은 아직도 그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대통령, 어, 아, 살만, 어, 왕세자죠. 왕세자를, 어, 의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스, 카슈끄지가 워싱턴 포스트에다가 맨날 사우디 왕실의 문제점을 비판하는 기고를 한 이유 때문입니다. 실제 그래서 점점, 어, 모든 증거가, 어, 그 관련된 보복 조치인 것으로 언론인 사-, 피살 사건으로 결론 중인데 그 결정적인 증거물을 터키가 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나라는 사실 터키와 사우디는 이슬람 세계 주도권 경쟁 관계에 있어서 미묘하게 지금 터키가 주도권을 더 잡으려고 이것을 물고 늘어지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진실한 친구는 쓰라린 진실도 말해야 한다고 하면서 터키 대통령은 사우디의 살만 왕세자를 살인자 비스무리하게 국제적으로 비난을 하고 있, 있는 정국입니다. 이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육 점은 뭐냐면은 인간성 중에서 분노, 참지 못한 화 이런 거를 뜻합니다. 분노를 뜻하는 거죠. 자, 그러 다음에 한번 여러분 보실 게 뭐냐면은 국대떡볶이 대표가 조국 법무부 장관과 문재인 대통령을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에스엔에스에도 하고 있는데요. 진보 측서 불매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나온 얘기지만은, 에, 이 한국당 의원 같은 경우는 떡볶이 이십 인분을 시켜서 먹었다고 하고, 또 어쨌든 진보 쪽에서는 젊은 놈이 왜 보수냐 하면서 <laughs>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재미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실까요? 불굴의 집념 사백육십오 번째를 보시면은 시진핑이 미국과 맞짱 집념입니다. 에, 치, 에, 미국, 참, 중국이 지금 칠십 주년, 그러니까, 어, 건국, 어, 칠십 주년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역대 최대 규모의 군사 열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본토 타격 가능한 등펑 사십일 미사일도, 어, 선보이면서, 어, 미국과 함께 패권 장악을 위한, 어, 멈출 수 없는, 어, 이런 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쎈조비 아메바, 이 단세포 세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국수호 한쪽에서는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조국 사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서로 묻습니다. 왜 조국 수호냐? 왜 조국 사퇴냐? 대답은 똑같습니다. 조국이니까, 조국이니까. 이게 요즘 대한민국 국가를 두 달 동안 그냥 서로 입씨름하고 뭐 주먹질만 안 했지, 사실상 주먹질 가까운 서로 비난과 저주와 폭언과 이런 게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가 지금 부쪽 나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이 사태를 불러온 거는 뭔가요? 분노인가요? 뭔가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은 왜 이런, 어, 당파 싸움 같은, 어, 이런 짓거리를 하는지, 이런 짓거리를 누가 만들었는지, 그렇다고 국민이 만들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 지도자들이 만든 거죠. 정말 나쁜 지도자들입니다. 이렇게 나라를 분열시키고, 국가라는 거는 어떠한 거대한 국가적인 목표에 국민을 단합시켜서 끌고 가는 게 지도자들이, 지도자라는 겁니다. 대통령의 역할이고. 그런데 무슨 국가의 번영을 위한 엄청난 일이라고, 검찰개혁은 기존대로 하던 검찰개혁인데 갑자기 조국이 나타나서 검찰개혁입니까? 왜 느닷없이. 법안이라든지 검찰개혁 법안이라든지 모든 거는 다 지금 국회로 넘어가 있는 상태인데, 나라를 시끄럽게 하지 않는 지도자는 귀인, 관상학적으로 보면 귀상, 귀상의 정치인이 나오면은 어, 나라가 시끄럽지 않고 편안하다고 합니다. 이 귀상에 가진 인물들이 정치인 중에는 없습니다. 희한하게. 경제 쪽은 많아요. 이 관상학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의 불행이죠. 왜 다른 사회, 문화, 경제 분야는 다 귀상을 가진, 귀, 귀한 얼굴을 가진 사람이 많은데 정치 쪽에는 귀상이 없는지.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귀상이 없습니다. 정치인도 마찬가지죠. 귀상의 정치인을 찾아서 나라가 평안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쎈조비 시사만평으로 보는 오늘의 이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